안녕하세요. 신쌤입니다. 2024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맘때가 되면 새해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또 새로운 다짐을 해보기도 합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저는 작심삼일이 꼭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작심하지 않는 것보다는 좋은 게 아닐까요? 3일밖에 지키지 못했다 해도 나에게는 또 새로운 경험이 쌓이게 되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새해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읽어보면 좋을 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 정도 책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꼭 이 책을 읽으시라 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새로 시작할 때 도움이 되는 책을 고를 수 있을지 제 생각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럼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읽으면 좋을 만한 책 첫 번째로는 나의 습관을 바꾸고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줄 수 있는 책으로 골랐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운동을 해야지, 독서를 해야지, 나의 습관을 바꿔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가장 커다랗게 우리를 방해하는 것은 스마트 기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의 집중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먼저 보실 책들은 도둑 맞은 집중력, 8초 인류, 그리고 도파민 네이션입니다. 제가 소개한 책이 여기 두 권이 있고요. 또 도둑 맞은 집중력은 2023년도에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이 세 권은 다 좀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세 권을 꼭 다 읽으실 필요는 없고요. 이 중에서 좀 나에게 맞는다 싶은 거 한 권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중에서 도둑 맞은 집중력은 굳이 읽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좀 안 읽고 있다가 최근에 읽었습니다. 저도 올해가 시작할 때 읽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나머지 두 권과 결을 같이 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이 정말 인기가 있었던 건 사실 제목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의 집중력이 지금 사라지고 있다는 걸 그만큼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도둑맞은 집중력과 정말 비슷한 책이 요 8초 인류인데요. 둘 다 저널리스트가 쓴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글이 정말 가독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둘 다 어떤 식으로 쓰여져 있냐면요. 이 저널리스트가 다양한 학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인터뷰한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그리고 시작도 비슷합니다. 이 두 저널리스트가 자신의 문제의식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냐면 자신의 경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본인들 스스로가 좀 힘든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스마트 기기를 내려놓고 칩거하는 경험을 해보는데 거기서 정말 또 많은 걸 얻기도 해요. 그래서 이 책의 공통점은 두 사람이 평범한 두 사람이 뭐 평범한 사람들은 아니지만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런 자신의 생각을 바탕으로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면서 자신의 문제의식을 풀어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둘 다 좋은 책이고 둘 다 정말 재미있는 책입니다. 그런데 조금 비교를 그래도 해보자면요.
8초 인류는 조금 더 개인에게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다양한 사례들을 찾아다니고 조금 더 우리가 어떻게 행동의 변화를 이끌 수 있는지를 좀 더 많은 사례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입니다. 저는 사실은 독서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이 8초 인류의 생각이 정말 크게 도움이 됐어요. 독서가 얼만큼 우리에게 중요한지, 왜 요즘 이게 이렇게 힘든 건지, 스마트 기기가 우리를 어떻게 집중력을 뺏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사례별로 잘 담겨 있고요. 이 도둑맞은 집중력, 이 책은 조금 더 어떤 식으로 좀 차별화가 되어 있냐면요. 이 상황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개인적인 측면과 또 사회적인, 시스템적인 이런 거대 기업의 횡포, 사실 횡포라고 말하기엔 좀 옳지 않은 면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느꼈던 건 처음에 이 기업들이 우리들의 집중력을 빼앗으려고 시작했던 건 아닌 겁니다. 인간을 위해서, 인간의 발전을 위해서 개발을 시작했던 그런 개발자들이 나오거든요. 가장 제가 조금 인상적으로 읽었던 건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인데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우리가 스크롤을 하면서 내용을 쭉 내리잖아요. 이 스크롤을 개발한 개발자가 자신이 원래 개발을 시작한 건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주고 더 편리함을 주려고 만든 건데 이것이 사람들의 집중력을 빼앗는 아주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충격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람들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사실 아까 말씀드린 8초 인류에 비해서 조금 더 사회적이고 시스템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둘 다 재미있고 또 우리의 행동에 좀 변화를 일으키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어떤 책을 읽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 도파민 네이션은요, 요건 저널리스트가 아니라 의사 선생님이 쓰신 책이고요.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어요. 요 책은 또 우리 뇌과학과도 연결이 되어 있고 우리가 요즘 이 도파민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우리를 얼마나 더 망가뜨릴 수 있는지, 우리 사회에서 이 악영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적으로도 이 도파민 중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아, 나 사실은 지금 중독 상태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 스스로 이겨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행동을 좀 바꿀 수 있을까를 생각할 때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과 이 두 책은 사실 결을 조금 달리 하기는 하는데요. 사실 모두 우리가 지금 강하게 느끼고 있는 문제들을 논리적이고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책을 읽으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을 좀 정리하고 자신의 행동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새로 시작하면서 나의 습관을 바꾸고 마음가짐을 바꾸겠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읽기 가장 좋은 책은 자기 계발과 관련한 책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먼저 말씀드리면 제가 별로 시중에 나온 자기계발서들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저도 자기계발서를 잘 안 읽는 편이에요. 왜 그런가 생각해보면 좀 시중에 유명한 자기계발서들은 대부분 이렇게 하면 돈을 번다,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 이런 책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책들에게 매력을 좀 덜 느끼는 것 같아요. 이런 제가 정말 오랫동안 읽었고 또 정말 좋아하는 자기계발서가 있어가지고요. 오늘은 그 자기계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자기계발이란 나를 좀 더 충실하게 만들고 또 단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수많은 장벽에 부딪힐 때가 있고요. 또 생각하지도 못했던 장애물에 부딪힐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는 참 힘들다라는 생각을 해요. 사는 게 참 힘들구나, 만만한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저를 좀 지켜줬던 저에게 최고의 자기계발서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입니다. 이 책은 당연히 여러 번 소개했던 책입니다. 그리고 제가 스토아학파와 연결해서 영상을 따로 찍어둔 적도 있습니다. 이 책은 스토아학파의 대가이자 로마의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혼자서 전쟁에 나가서도 밤에 혼자서 생각하면서 썼던 글들을 모은 책입니다. 스토아 철학은 외부에 어떤 장애가 있어도 나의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지키는 그런 나의 내면의 자유를 지향합니다. 제가 스토아 철학을 나이 든 사람의 철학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사실 젊은이들에게도 좀 필요한 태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살다 보면 외부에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내가 뭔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바깥의 내용을 바꿀 수 있는 건 너무 좋지만 그렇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 자신의 마음가짐이다 라는 건데요. 그래서 나의 마음을 어떻게 갈고 닦을 것인지, 나의 마음의 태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 주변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지 깊게 사색하는 그런 책입니다. 저는 자기계발서로 명상록보다 더 좋은 책을 찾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좀 흔들리거나 또 힘들 때 다시 한번 꺼내보는 책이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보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이렇게 새로 시작할 때 명상록을 읽으면서 차분하게 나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자기계발은 여러 가지 갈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 스토아 철학이라면 두 번째는 쇼펜하우어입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쇼펜하우어 인생론을 보여드리고 있지만요. 사실 지금 시중에 쇼펜하우어가 대유행입니다. 쇼펜하우어 이름만 들어가도 인문학 쪽에서는 거의 베스트셀러 상위권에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이 현상이 좀 신기하긴 했습니다. 제가 열렬하게 쇼펜하우어를 좋아할 때가 사실은 20대 때였거든요. 그때 좀 힘들 때, 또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더 시니컬할 때 저에게 엄청난 위안을 줬던 게 쇼펜하우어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아우렐리우스가 저의 마음을 평안하고 단단하게 해주었다면 쇼펜하우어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상처에 알코올을 뿌리는 그런 느낌을 좀 줬습니다.
뭔가 되게 짜릿하게 시원하고 좀 아파요. 이 사람은 독설의 천재입니다. 그런데 또 하는 말이 다 맞는 말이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쇼펜하우어의 이야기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면요. 인생은 고통과 권태를 사람들이 이렇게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뭔가 힘들다가 힘든 게 해결이 되면 권태로 간다는 거예요. 이제 심심하고 재미가 없고 모든 게 의미 없게 느껴지다가 또 무슨 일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어려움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라는 게 정말 위안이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뭔가 본질적인 것을 콕 집어주는 말들이요, 정말 시원하고 카타르시스가 느껴지고 뭔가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고통스럽기도 하면서 저에게 이런 즐거움을 줬던 게요, 뭔가가 빨리 치유되는 느낌이 오히려 있더라고요. 지금 사실 사회적으로 모든 사람이 좀 힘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가 갑자기 더 유행을 하는 것 같기는 하는데요. 얘는 사실 자기계발서라고 할 수는 없는데 약간의 충격요법이 있고요. 또 그리고 세상이 힘들다는 걸 그냥 딱 인정함으로써 거기서 느껴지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 두 가지 갈래로 하나는 스토아 철학과 또 하나는 쇼펜하우어인데요. 이렇게 좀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특히 너무나 서점에 쇼펜하우어 책이 많거든요. 요때 한번 읽어보시면서 힘들 때, 아 그래, 힘든 게 정상이야, 이런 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책이 조금 더 사변적이라면 저에게 조금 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던 자기계발서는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의 즐거움입니다. 사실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의 다른 책들도 다 좋은데요. 일단 가장 유명한 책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냥 몰입이라는 제목의 책도 있는데 제가 그 책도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좀 반가웠던 게요. 사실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가 돌아가신 지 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요한하리가 인터뷰한 학자 중에 한 명이 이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이분의 말년을 좀 보는 것 같은, 그래서 마음이 뭔가 좀 섭섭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너무 반갑기도 하고 좀 그랬었습니다. 이 책은 삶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찾는 책입니다. 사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찾아왔던 것에 해답이 되어주기도 했던 책인데요. 결론적으로 저는 삶의 의미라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맛있는 걸 먹고 좋은 곳에 가고 행복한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그 정답을 몰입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냥 즐거운 것에서 조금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야 한다는 것이죠. 무언가에 푹 빠져서 몰입하고 있는 그 순간, 그 순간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느낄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몰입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우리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제가 많은 부분 동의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던 요 집중력과 관련해서요.
요즘 현대인들은 몰입을 많이 잊어버린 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시 집중력을 가지고, 사실 집중력보다 좀 더 수준이 높은 상태가 몰입의 상태거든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렇게 산만한 시대로부터 몰입의 세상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나의 삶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를 이 새해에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최고의 자기계발서로 저는 미하이 칙센트미하이를 권하고 싶습니다. 시작할 때 읽으면 좋은 책 세 번째는 저희 구독자님의 댓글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내가 읽어야 될 것 같은 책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고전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이야기하는데 너무 길기도 하고 책이 두껍기도 해서 내가 쟤를 읽게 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지금 읽기는 좀 늦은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미 너무 유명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뭔가를 시작할 때 그 중에 하나를 정해서 읽어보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가지고 온 책은 저희가 여러 번 이야기했던 톨스토이의 안나 까레니나입니다. 제가 이 댓글 요 영상에서 봤거든요. 사실 꼭 이 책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나 까레니나 참 길고요. 저는 아직 읽지 않았는데 예를 들면 전쟁과 평화 이런 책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정말 강추드리는 책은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 같은 책들 있습니다. 겨울에는 저는 이렇게 긴 장편을 읽기에 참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밤이 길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책을 딱 정해가지고 새해에 한번 내가 끝까지 읽어보겠어. 그렇게 해서 한번 읽으면 또 성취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긴 장편을 읽을 때의 장점은요, 이렇게 쭉 읽고 나면 굉장히 문해력이 크게 올라갑니다. 이게 학생들만 문해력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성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한 번쯤 이렇게 긴 책을 딱 끝내고 나면요, 그 다음에 다른 책을 읽을 때 책이 너무나 쉽게 잘 읽힌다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대하소설 같은 책이나 또 정말 검증된 유명한 고전 이런 거를 한번 딱 새해에 읽고 나면 갑자기 뭔가 에너지가 딱 차오르면서 자신감도 뿜뿜하고 문해력도 오르고 책도 잘 읽히고 또 성취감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이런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해서 또 말씀드려봅니다. 시작할 때 읽으면 좋을 만한 책 네 번째 분야로는요, 평소 내가 익숙하지 않았던 분야의 책을 읽어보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익숙하고 편안한 것들을 계속 찾게 되는데요. 이제 시작할 때가 되니까요, 조금 다른 분야의 책들을 읽어보는 거죠. 그럼 또 우리에게 커다란 자극이 되기도 하고 또 배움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설을 잘 못 읽는 것 같아요. 뭐 안 읽는 거이기도 한데 제가 이렇게 남들이 좋다고 하는 그런 소설을 읽을 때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를 들면 작년에 제가 그 유명한 양귀자 선생님의 모순을 읽었는데 이게 왜 좋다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소설이 좀 안 맞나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가 시작되면서 또 여전히 저는 비문학으로 올해를 시작을 했는데요. 그러던 중에 이렇게 살펴보다가 2023년도에 올해의 책 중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신 그런 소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읽어봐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습니다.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최은영 작가님의 책입니다. 심지어 이 책이 또 단편 소설집이에요. 제가 단편하고 좀 안 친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처음에 시작을 딱 하면서 과연 이게 재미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읽었거든요. 그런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물론 제가 이 책을 좀 특별한 장소에서 읽기는 했는데요. 엉엉 울기도 하고 또 기본적으로 이 책이 되게 재밌는 책이기도 한 것 같아요. 보통 주인공들이 이제 여성들로 등장을 하는데 딱히 페미니즘 소설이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여성들 간의 관계를 조금 더 집중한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단편이긴 하지만 한 편 한 편이 마치 장편처럼 다가왔고요. 또 이 글이 되게 무던하게 쓰여져 있거든요. 막 아주 화려한 문체가 아닌데 마음에 이렇게 막 젖어들듯이 바닷물에 몸이 젖듯이 막 쫙 빨려 들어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 도둑맞은 집중력 여기도 나왔던 말인데 소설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소설을 읽으면 공감 능력이 크게 향상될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를 소개하기도 합니다. 저도 그건 동의를 해서 특히 학생들에게 소설을 많이 읽게 하는 게 좋겠다. 문해력도 그렇고 또 저는 모든 인간이 가진 능력 중에 가장 훌륭한 능력, 가장 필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고 있는데 이 책에 나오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몰입이 잘 되더라고요. 일단 작가님의 역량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또 슬프기도 하고 아련하기도 하고 희망이 느껴지기도 하면서 이 사람 한 명 한 명에 제가 몰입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책과 더불어서 이동진 평론가님이 추천하신 책으로 이 맡겨진 소녀라는 짧은 중편도 읽어봤는데요. 제가 이 책들을 좀 초반에 1월 초에 읽으면서 아, 소설의 세계라는 것, 짧은 소설을 통해서 이렇게 나를 몰입시킬 수가 있고 이렇게 다른 세상에 다른 사람의 몸속에 들어가 볼 수 있는 경험을 한다는 게 정말 놀라운 일이구나. 이게 바로 문학의 힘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는 조금 더 다양한 소설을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요 책이거든요. 지금 한창 읽고 있는데 이거 이동진 평론가님이 추천하셔가지고 제가 이동진 평론가님의 추천을 상당히 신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서 읽고 있는데 제가 정말 아껴서 읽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 한 2장까지 읽었는데 지금 많이 울면서 읽었어요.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제가 이 책을 딱 처음 보면서 왜 나는 이런 직업을 생각하지 못했을까? 나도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했었거든요. 이 책은 뭐 새해 읽을 책으로 뭐 꼽은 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 읽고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한쪽 한쪽을 아껴 읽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읽고 있는 책으로 부록처럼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늘은 2024년 새해를 맞아서 새로 시작할 때 어떻게 책을 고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올해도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되시고요. 또 다양한 재미있는 책 많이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른 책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